제5장 개천의 용, 다시 비상하다. 법은 때로 차갑고 무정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흐르는 뜨거운 정은 그 차가운 법의 결계마저 녹여버리곤 하죠. 허준원의 구속 소식은 세상에 커다란 질문을 던졌습니다. 사람을 살린 죄는 과연 유죄인가, 무죄인가? 전국에서 모여든 양평시장 상인들과 이름 모를 환자들이 법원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저마다 삐뚤삐뚤한 글씨로 적힌 탄원서가 들려 있습니다. 우리 할멈을 살려준 은인입니다.
우리 할자를 살려준 은인입니다.
돈 없다고 쫓겨날 때 유일하게 손잡아준 의사였습니다.
돈 없다고 쫓겨날 때 유일하게 손잡아준 분이었습니다. 우리 할자를 살려.
사회적 파장이 커지자 침묵하던 명인 메디컬 내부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준원의 실력을 목격했던 젊은 의사들이 양심 선언을 하고 나선 겁니다.
우리는 그날 의학이 아니라 기적을 보았습니다.
재판석에 앉은 준원은 여전히 담담합니다. 피고인석에 앉아 있음에도 그의 눈빛은 맑고 깊습니다. 그때 휠체어를 탄 이 회장이 법정에 등장합니다.
저를 살린 것은 현대의학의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걸고 생명 앞에 무릎을 꿇은 한 청년의 진심이었습니다.
그가 죄인이라면 그에게 생명을 구걸한 저 또한 죄인입니다.
법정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입니다. 그 정적을 깬 것은 뜻밖의 인물이었습니다.
재판장님, 명인 그룹 회장으로서가 아니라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평생 정답만을 쫓아 살았지만 오늘에야 알았습니다. 제가 가르친 정답보다 제 아들이 증명한 진심이 훨씬 더 위대했다는 것을요. 모든 법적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비정한 아버지가 처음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것은 아들을 향한 사죄이자 자신이 평생 쌓아 올린 오만한 성벽을 스스로 허무는 소리였습니다. 재판부는 결국 준원에게 집행유예를 선고합니다. 법의 엄격함 대신 생명의 존엄성을 선택한 판결이었습니다. 1년 후 평화로운 양평의 산자락. 다시 돌아온 양평. 하지만 이제 준원은 더 이상 숨어 지내는 유령이 아닙니다. 나무 냄새 가득한 작은 한옥 진료소 앞에는 이른 아침부터 찾아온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준원은 정성스럽게 약초를 손질하며 환자들을 맞이합니다. 그 곁에는 다이가 밝은 미소로 약재 정리를 돕고 있습니다. 할머니, 이제 무릎은 좀 어떠세요? 이 약초 꾸준히 다려 드셔야 합니다. 아셨죠? 멀리서 검은색 고급 세단 한 대가 멈춰섭니다. 차에서 내린 허 회장은 진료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채 멀리서 아들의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봅니다.
이제야 허 회장은 깨달았습니다. 개천에서 난 용은 승천하기 위해 하늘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개천으로 내려와 상처받은 이들의 곁을 지킬 때 가장 빛난다는 것을요.
준원 씨, 이제 행복하신가요?
행복이 별건가요? 오늘 하루 누군가의 숨통을 틔워줬고 내일 또 누군가의 손을 잡아줄 수 있다면 그거면 충분합니다. 여전히 배경과 학벌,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곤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가장 어두운 개천 밑바닥에서도 자신의 진심을 잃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누군가의 세상을 구하는 용입니다. 이제 준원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을 것입니다. 진정한 의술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그 평범하고도 위대한 진리 말입니다. 진심을 다하는 삶, 그것이야말로 당신의 운명을 바꾸고 복을 부르는 가장 귀한 열쇠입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